음악을 건네다. 행복에너지에서 펴냈습니다. 20여 년 경력의 라디오 DJ이자 강원 민방 라디오 PD를 지냈던 최철규 씨의 음악 에세이입니다. 이탈리아 국민 가수 에로스 라마조띠의 A mezza via를 비롯 멜로디 가르도트의 Baby I'm a Fool, 정태춘의 섬진강 시인, 여행스케치의 할머니와 빨간 스웨터 등 국내외 명곡 58곡을 소재로 문학적 감성을 펼쳐내고 있습니다. 20년 이상을 음악과 살아온 저자는 좋은 음악이란 필이 꽂히면 그게 좋은 음악이라고 말합니다. 든든한 친구는 물론 인생 멘토까지 되어주는 음악이야말로 긴장된 생활 속의 현대인들에게 행복에너지가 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교양 신간입니다.